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육일이고요. 뭐 카키라 이전 공지사항들 보면은 이런 것도 있었죠. 디펜스 게임을 유니티 엔진으로 제작 중이고, 클리어 시 매일 카키라 코인에 채굴 하면서 광고 수익은 카키라 홀더들에게 분배할 예정입니다. 홀더 친화적인 프로젝트예요. 봤을 때 계속해서 이렇게 홀더들에게 분배하려는 생각이 있는 프로젝트로 느껴지고, 이렇게 소각도 열심히 계속해서 해주고 있고요. 이렇게 수수료를 또 분배할 것입니다. 이런 내용들을 봤을 때 이런 멘트도 그렇고 홀더 친화적인 프로젝, 프로젝트로 계속해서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슈퍼카키라 코인 지금 minting하고 있는 거 있죠. 그거는 이더리움 기반으로 발행이 되며, 요런 멘트도 중요하죠. 발행이 될 가능성이 크며 이런 것도 아니고 일단 된다고 하고요. 유니스왑의 상장이 이미 확정되어 있다고 하니까 이더리움 기반이 당연시 되는 걸로 그렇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요거는 일단 홀더들에게 또 분배가 될 예정이고, 지금 계속해서 minting 중이고요. minting 마감 일정은 아직 나오진 않았어요. 제가 알기론 어, 확인을 해봤는데 나오진 않았고, 지금 삼십사 퍼센트가량이 이제 판매가 됐네요. minting이 됐고 삼분의 일을 넘어섰습니다. 아직 절반은 안 왔지만은 minting한 지, public minting한 지가 지금 며칠 안 지났죠. 그래서 minting 기간을 더 오래 지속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단기적으로 언제 끝내겠다 이런 얘기는 전혀 없기 때문에 충분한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고민해 보시고 진입하실 분들은 조금 고민해 보시고 이제 확실히 구매를 결정했다 고 한들 또 고민해 보시고 이렇게 천천히 하셔도 괜찮은 걸로 보여지는 현재 상황이고요. 이렇게 오픈씨 물량, 그 엔에프티 물량에 rarity가 이제 떴어요. 이렇게 뜨게 되죠. 제가 제네시스 카키라를 구매할 때도 이런 rarity 표를 좀 참고해서 이왕 같은 가격이면은 rarity가 낮은 거, 그러니까 rarity가 높지만 높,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요, 이 표에, 이 표에서 나타나는 게 퍼센테이지가 낮을수록 무조건 좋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른 프로젝트들도 거의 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낮은 게 있을수록 좋은 거고요. minting을 하신 분들은 직접 다 확인해 보시면 되는데 이게 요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아직 rarity 표까지는 나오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인지 다른 엔에프티들과 비교해 봐서 이렇게 비교를 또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역시나 뽑기 운이 안 좋기 때문에 요번에 구입한 것들 모두가 rarity가 그렇게 상당히 좋은 편은 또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구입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minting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또 기대를 갖고 추가적으로 minting을 시도해 보겠습니다. minting이 끝나고 제가 원하는 만큼의 수량을 구매를 다 하고 나면은 그 중에서 제일 좋은 거를 또 오픈해 볼게요. 제발 좋은 게 나오기를 기대해 보면서. 그리고 이런 공지사항이 있었죠. 레벨 이십, 이 디스코드 내에 레벨 이십을 달성하면은 뮤턴트 카키라를 한 장 추가, 등, 추가 증정. 지금 이루어지는 airdrop은 무조건 뮤턴트 카키라예요. 뭐 슈퍼 카키라 이런 거 없습니다. 요런 조건을 달성했을 때 drop되는 게 뮤턴트 카키라. 그리고 여러가지 다른 트위터나 유튜버들 이벤트들은 Genesis 카키라 클레이튼 기반의 기존에 지금 풀려있는 Genesis 카키라를 drop하는 걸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 글은, 이 공지사항은 다 뮤턴, 뮤턴트 카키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존의 Genesis 카키라를 holding하고 계신 분들 대상으로 열다섯 장씩마다 삼십 장이면 두 장, 사십오 장이면 세 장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기존에 이미 공지가 됐었, 됐었었죠. 그리고 오지 등급은 뮤턴트 한 장 airdrop. 이걸 총체적으로 이렇게 예시를 드리자면은 요거예요. 요거 이제 삼십 장이면 두 장이죠. 그 오지 한 장 추가, 레벨 이십 한 장 추가해서 총 네 장, 요렇게 예시를 총 정리를 해서 들어줬고요. 추가적으로 지금 minting하고 있는 슈퍼카키라 holder에게 다섯 장마다, 이거는 그래도 열 장까지는 또 안 가네요. 다행히. 저도 이걸 다 했을 때는 몇 장을 받게 되겠네요. 그래서 지금 혜택을 묶어서 가고 있어요. 제네시스까지 어, 챙겨서 포함해서 슈퍼카키라까지. 또 열심히 하신 분들 레벨 이십, 오지, 오지 등급 요런 것까지 기존의 것들까지 다 챙겨서 holder들에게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이런 거는 holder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는 좋은 공지사항이죠. 그리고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의 평화를 기원하면서 기부금을 모금하고 있고요. 그리고 카키라가 공개했던 게 기존의 해외 프로젝트들과의 협업, 그리고 요거는 추가적으로 미국 엔에프티 커뮤니티에 광고 계약을 맺고 주기적으로 광고를 시작하고 있다고 이렇게 공지사항 떴고요. 지금 이 커뮤니티가 멤버가 삼십만 명이 넘네요. 꽤 큰 규모의 커뮤니티인데 여기서 광고를 어, 시작했다고 하고요. 해외 협업과 해외 광고 이런 거를 계속해서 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리고 경매까지 이루어지고 있고요. 여기, 여기서 경매를 가끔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기존에 나왔던 그 초안 있죠? 뮤턴트 카키라 초안 이후에 나온 그림인데, 자, 이전에 나왔던, 아, 같이 나온 공지사항이네요. 공지사항에 이전에 나왔던 초안이 그림에 걸려있고, 그 다음에 나왔던 게 이거예요. 초안 이후에 나온 그림인데 느낌이 더 구체적으로 보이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초안보다는 더 보기 좋아진 그런 더 훨씬 나은 느낌을 받을 수가 있겠죠. 이게 단계를 거듭해 갈수록 더 확실해지고 더 좋은 느낌의 뮤턴트 카키라를 보게 될 것 같아요. 어, 드랍을 받을 예정이라서 아주, 아주 기대가 되고 있고요. 이런 공지사항도 떴어요. 카키라 minting이 이제 끝나게 되면은 슈퍼 카키라예요. 슈퍼카키라 홀더 인증으로 다오 커뮤니티에 들어올 수 있으며 투표, 홀더들 대상으로 홀더들이 이제 투표를 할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어떤 식으로 혜택을 받을지 구체적으로 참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미 개발. 그러니까 이런 프로젝트를 지금 밀고 나가는 게 어떤 수정을 계속 한다거나 뒤로 간다거나 이런 거 없이 꾸준하게 계속 밀어가고 있어요. 계속해서 완료하고 있고 추가적으로 어떤 것들을 하고 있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지사항이 빨리 뜨는 편이에요. 그래서 영상을 되도록 공지사항을 모아서 올리려고 하고 있고요. 이거를 제가 잠깐 고민한 게 있어요. 이런 내용을 토대로 고민한 거기도 하고, 지금 이게 영상 찍기 한 시간 전쯤에 뜬 거라서 제가 영상을 찍기 전에 바로 확인했는데, 이거 이전에, 이 공지사항 뜨기 이전에 오늘 오전부터 오후까지 고민한 게 잠깐 있습니다. 그거를 뒤에 좀 설명을 드릴 거고, 그 전에 일단 탑 백, 제네시스 카키라 탑 백 홀더를 보면은 탑 백이 원래 스물다섯 개였어요. 요번 주 수요일까지만 해도 제가 스크린샷을 찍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확인이 가능한데, 요 탑 백에 걸쳐있는 그 수량이 줄어들었네요. 그래서 기존 탑 백에, 탑 백 밖에 있는 그런 분들이 진입하기는 조금이라도 더 좋아진 상황이고, 탑 백 안에서 유지하고 계신 분들도 유지하기에 좀 좋은 상황, 상황인 것 같아요. 요런 개수적인 요런 상황을 봤을 땐 그렇게 느껴지고, 근데 이게 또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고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은 일단 슈퍼카키라 minting이 이루어지고 나서, public minting이 이루어지고 나서 제네시스 카키라 탑 백 안에서 어떤 진입할 수 있는 기준점은 좀 낮아졌다, 이런 상황이고요. 제네시스 카키라도 한때 영상을 찍을 때 뭐 백칠십, 백칠십 클레이까지 가, 가기도 했었고 이십오 클레이까지도 간 걸로 기억이 나요. 그래서 제가 한 이십오 정도 접어들었을 땐가 그때 진입하기 괜찮은 가격대로 들어오기 시작한 것 같다. 그 가격이 너무 좋다 이게 아니라 이제 점점 진입하기 좋은 가격으로 들어오기 시작한 것 같다. 이렇게 언급을 했던 내, 어, 영상도 있는데 지금 이십오에서 뭐 삼십오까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슈퍼카키라 minting이 시작되고 나서 영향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가격적인 움직임이나 지금 슈퍼카키라 minting이 시작되고 있고, 그리고 홀더 혜택이라 그럴까요? 제가 잠깐 메모를 했는데 제가 든 생각도 있고 해서 이런 움직임 때문에 지금 슈퍼카키라가 이더리움 기반 코인 발행하기로 이제 공지가 났죠. 그리고 유니스왑 상장 예정이라고 공지가 났습니다. 그래서 이게 핵심적인 메인이 될 것 같아서 지금 평단이 제가 제네시스 카키라는 이 평단 따지는 것도 되게 웃긴 거긴 해요. 그렇지만 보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따져봤는데 유클레이가 되고요. 일부만 매도를 해서 이거를 수익을 위해서, 순전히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일, 요 금액을 또 여기로, 여기로 옮겨가서 한두 개라도 더 늘려보려는 그런 생각을 잠깐 오늘 했었거든요. 근데 요거를 안 하기로 결정을 했죠. 안 하기로 결정을 했고, 이렇게 할까요? 안 하기로 결정을 했는데 그 이유가 지금 제가 탑 백 안에 들어있기도 하고 이거를 계속 받고 있죠. 카키라 코인, 클레이튼 기반의 카키라 코인을 받고 있고, 결정하기에 가장 쉬웠던 게 이거예요. 지금 열다섯 장일 때마다 뮤턴트 카키라를 또 드랍 받기로 예정되어 있고, 슈퍼 카키라도 다섯 장마다 이렇게 뮤턴트 카키라를 드랍 받기로 되어, 되어 있죠. 그리고 지금 남은 게 이미 홈페이지 로드맵에 이렇게 나와 있었죠. 아, 여기 있구나. 이더리움, 클레이튼, 솔라나까지 탈중앙화 자유조직 구현. 아직 솔라나가 뭔가 남은 느낌이에요. 엔에프티든 코인 발행을 솔라나 기반으로 하는지 제가 초보기 때문에 모르는데 엔에프티라도 뭔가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가 좀 되거든요. 얘네만 하는 것도 웃기기도 하고 엔에프티 발행을. 그래서 이것도 뭔가 있을 것 같긴 해요. 그 든 느낌이 요것도 뭔가 남아있지 않을까 해서 다 합해서 뭔가 세트 효과로, 이렇게 세트 효과로 홀더들에게 주어지는 혜택이 있지 않을까, 요 생각 때문에 요거를 쉽사리 포기를 못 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일부 판매하거나 뭐 전량 판매한다고 예를 들었을 때도 나중에 이게 만약에 있게 되면은 이게 무조건 필요하게 되겠죠. 그럼 이것조차도 가격이 지금보다 오를 가능성이 굉장히 커지는데, 제가 이렇게 구입했던, 이렇게 좋은, 상대적으로 좋은 가격에 구입했던 기회를 완전 잃어버리는 거죠. 이점도 잃어버리는 거고, 이런 세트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 나중에 돼서 한창 오른 가격에 또 구입해야 되는 그런 어쩌면 손해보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요. 이렇게 팔아놓고, 지금 팔아놓고 올랐을 때 사게 되면은 그게 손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그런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일단 계속 가져가 보기로 했습니다. 코인도 계속 받고, 그리고 뮤턴트 카키라도 요걸로 인해서 몇 장을 더 받게 되고, 세트 효과를 무시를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언급된 게 세트 효과 뭐 이런 거 전혀 없어요. 이런 거 지금 언급, 공지, 언급이나 공지 전혀 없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요걸 생각한 게 이제 요렇게 세 개 묶어서 솔라나 기반으로 뭔가가 발행이 된다면 가정이에요. 지금 다른 프로젝트들 보면은 이런 세트 효과로 다른 프로젝트들과의 협업 또는 어떤 코인이 나온다던가 했을 때 세트 효과를 가졌을 때 혜택 돌아오는 게 제일 크거든요. 이런 기준점이 되는 개수도 중요하겠지만 일단 세트로 있냐 없냐, 요거에 대해서, 요거에 대해서 두 개를 갖고 있는 것과 세 개를 묶음으로 총 세트로 가져, 가지고 있는 경우에 상대적인 세트 효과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는 걸로 느껴져요. 다른 프로젝트들을 통해서 이런 것도 많이 느끼고 소식을 접해 듣기도 했고요. 그래서 세트 효과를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혹시 모를, 혹시라도 있을 이런 홀더들에게 주어진 혜택, 요거를 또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일단 매도는 하지 않는 걸로 했고요. 계속해서 가져가 보도록 할 거예요. 요거 잠깐 고민했던 게 이제 이 개수를 늘려가기 위함이었죠. 이걸 팔아서 뭐 쑤사 먹는 게 아니라 판 거는 일단 계속해서 재투자로 돌리는 입장이기 때문에 저는 요 메인이 될 만한 슈퍼카키라를 한 장이라도 더 늘리기 위한 그거였지만, 이런 전체적인 걸 가정을 들어서 생각을 해봤을 때 나중에 요거 한 장도 아쉬워질 가능성도 있, 있을 수 있겠다. 요거 때문에 쉽사리 매도를 못하겠다라는 생각에 일단 계속 홀딩. 그래서 결론은 그냥 홀딩. 그냥 홀딩이에요. 홀딩. 홀딩. 그래서 저는 일단 많은 것들을 가정하고 생각해 봤을 때 다양성을 추구하면서 지금의 어떤 기준점이 되는 요런 기준들을 계속 유지하는 게 더 이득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돼서 일단 홀딩 하기로 계속해서 생각을 하도록 할 거고요. 요것들은 이제 여유가 되는 대로 추가 자금이 마련되는 대로 한두 장씩이라도 계속 추가를 해야 되겠죠, 저는. 그래서 이거 민팅 일정이 조금 더 여유가 있을 것 같은데 그 안에 몇 장이라도 더 구매를 할 예정이에요. 지금 소량이라도 구입할 것들은 지금 기타 다른 코인으로 보유하고 있는데, 제가 하고 있, 제가 준비하고 있는 이제 티씨지 월드 요거랑 요거 중에 지금 고민 중이에요. 그래서 뭐가 더 나을지 고민해보고 제가 개인적으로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에, rarity 표, 어, 레어리, rarity죠. Rarity 표가 아니라 희귀도를 나타내는 이런 것들은 제가 확인할 수 있을 만큼 확인해 보고 어떤 게 가장 좋을 건지 그거 영상을 따로 또 찍어 볼게요. 이 요소가 너무 많아서 영상을 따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항상 뽑기운이 없기 때문에 지금 몇 장을 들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뽑기운이 없는 건 확실하다. 이것도 요번에도 검증이 된 것 같고요. 이게 영상이 준비되는 대로 또 따로 올려보도록 하겠고요. 이 홀더 인증은 홀더시라면 무조건적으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까지만 하겠고요. 다른 추가적인 공지사항이나 제 개인적인 다른 생각이 또 들거나 그저 rarity가 어느 정도라도 완성이 되면은 또 영상을 따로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인 minting 종료 일자나 뭐 기타 등등 소식도 이렇게 듣게 되면은 또 추가적으로 영상 올리도록 하겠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